안녕하세요. 컴아이티 조연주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2018년 9월 기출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저번하고 조금 다르게 전체 구성을 조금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문제를 보시면은요, 전체 구성의 슬라이드 크기 및 순서가 크기를 A4 용지로 설정하라고 하였잖아요. 그러면 위에 디자인 탭을 클릭하시고요. 페이지 설정을 누르신 후 용지를 A4 용지로 지정하고 확인을 합니다. 그런 다음 슬라이드를 왼쪽 슬라이드를 클릭하고요. 5번 정도 여러분이 클릭하면 6개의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이 이제 2번 슬라이드 마스터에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기를 누르시고요. 여러분이 슬라이드 마스터를 누르시고요. 우리가 예전에는 도형을 그릴 때 위에서 세 번째 작은 도형을 클릭해서 여기에서 우리가 도형을 만들고 다 했는데, 이번에는 여러분이 맨 위에 첫 번째 슬라이드, 제일 큰 슬라이드를 클릭해서 여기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형을 그려야 되는데 하단에 여러분이 두 번째 슬라이드에 보시면 여기에 여러분이 보시는 대로 이쪽에 있는 도형을 참고해서 그리시면 되겠죠. 상단에 삽입 탭 클릭하셔서 도형을 누르시고요. 여기에서는 여러분이 둥근 모양을 찾으셔야 되겠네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클릭하셔서요. 이 부분에서 이렇게 그리실 때 여기에 여러분이 제목을 다 덮지는 마시고요. 한 이 정도의 사이즈 정도 여러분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서식 탭을 클릭하셔서 도형 채우기에서 여러분이 다른 색을 눌러주시고요. 도형 채우기에서 색을 지정한 다음 도형 윤곽선에 검정색을 눌러주시고 도형 두께는요, 4분의 3 두께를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모양이 여기 둥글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를 끌고 안쪽으로 이렇게 끌어주면 모양이 둥글게 됩니다. 자, 안쪽에 있는 여러분이 도형을 그리기 위해선 컨트롤 시프트 키 누르고요. 밑으로 하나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서식 탭에서 도형 색상을 하나 변경을 해주시고요. 여기 있는 모양을 변경하기 위해서는 상단에 서식 탭에 도형 편집 들어가셔서 도형 모양 변경에 들어가셔서 여러분이 해당되는 모양을 하나 찾아줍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기본 도형에는 평행사변형을 클릭해 줍니다. 그런 다음 서식 탭에 회전을 눌러서 좌우대칭을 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쉬프트 키를 누른 상태에서요. 여러분이 조절점을 이용해서 크기를 좀 작게 조정을 해주시고 이 단추가 여러분이 위로 올리갈 때는 위 화살표를 가지고 누르셔도 되지만 Shift 키를 누르고 올리게 되면 좀 더 빨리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자, 여기까지는 첫 번째 슬라이드에서 하시고요. 여러분이 이번에는 위에서 세 번째 슬라이드를 클릭하면 제목 슬라이드가 있습니다. 이 제목 슬라이드는 세 번째 슬라이드에서 지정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러분이 이쪽에 있는 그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페이지 번호도 넣어주시면 되겠죠? 제목 텍스트 상자를 클릭하셔서요. 위로 하나, 둘, 셋, 한 4번 정도 올라가면 되겠네요. 그런 다음 홈에서 문제에서 제시한 돋움의 40포인트의 빨강입니다. 글꼴은 여러분이 돋움을 해주시고요. 크기는 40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색상은 빨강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여러분이 여기 있는 그림을 불러와야 되니 삽입 탭에 그림을 누르셔서요. 문서에서 ITQ 방에 피처에 들어가셔서 로고 3을 불러옵니다. 그런 다음 서식 탭에 색 단추를 클릭하셔서 투명색 설정을 누르시고요. 이쪽 보라색 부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이 슬라이드 1에 있는 그림과 마스터에서 넣었던 그림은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오른쪽 버튼에서요. 복사를 하나 해두신 다음 크기를 조정을 하시고 끌어다가 여러분이 출력 형태와 같은 위치에 놓습니다. 이번에는 페이지 번호를 넣는데 이 페이지 번호에 샵 있는 부분을 클릭하셔서 상단에 홈 탭에 크기를 16 정도 해주시고요. 글자 색상을 검은색으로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삽입 탭을 클릭하셔서 머리글 바닥글 누르시고요. 슬라이드 번호와 제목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여기에서는 반드시 여러분이 제목 슬라이드, 슬라이드 번호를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모두 적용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해줄 거는요. 제목 슬라이드가 위에 있는 두 번째 게 제목 슬라이드인데 이 제목 슬라이드에는 이 그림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이 상단에 슬라이드 마스터를 클릭하셔서 여기에 있는 배경 그래픽 숨기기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슬라이드 마스터를 나갔을 때 제목 슬라이드에는 여기 있는 그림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그런 다음 마스터 보기 닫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걸로써 여러분이 전체 구성에 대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